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세우셔서 주님 앞에 나오도록 부름을 받은 모든 성도님들과 성도님들 가정에 그리고 섬기시는 교회 위에 주님의 인도하심과 주님의 선한 사랑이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저희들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본문은 창세기 23장 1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23장 1절로 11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난 당신 중에 나그네요 거류한 자이니 당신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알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머리에 있는 그의 막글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만한 대가를 받고 굴을 내게 주어 당신을 중에서 매장할 소유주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에브론이 헷 족속에 앉아있더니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오늘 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하나님의 귀한 지혜와 하나님 귀한 사랑의 공급이 저희들에게 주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벌써 오래전 얘기인데요. 오래전에는 우리가 60 넘으면 70 넘으면 고희라 그래서 오래 살지 못할 때 요즘은 80, 90들을 사시는데 또 요즘은 100세 시대라 말하고 한쪽에서는 앞으로는 120세대가 올 것이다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만은 오래전에는 정말 백수를 하시면 굉장히 오래 사는 걸 인정이 됐습니다. 근데 100세가 넘은 할아버지 한 분이 계셨습니다. 물론 할머니는 일찍 세상을 떠나셨고요. 근데 그 할아버지가 자녀들이 이렇게 부탁했습니다. 너 어디 가서 우리 아버님이 이제 100세야 그렇게 말하지 말라 라고 부탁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물었다는 거죠. 왜요, 아버님? 그랬더니 그 100세 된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했답니다. 아, 하나님이 내 나이가 100세가 되는 줄 모르시는가 봐. 그러니 알면 나도 오라 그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무에게도 내 나이를 말하지 마. 이렇게 말했다는 우스운 얘기가 있습니다. 100세를 살아도 오래 살고 싶은 마음이 있나 봅니다. 그런데 어찌하든지 우리는 100세를 살든 120을 살든 인간은 한 번 이 땅에 살다가 한 번 이 땅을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죽음이라고 말하는데 그 죽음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에게 다가온 것입니다. 짧은 60도 아니고 70도, 80, 90이 아니라 127세를 살았으니 꽤 오래 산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저희들에게 주는 메시지, 첫 번째 메시지는 이 땅의 삶은 우리가 아무리 건강하고 아무리 평안하고 아무리 사랑스러운 삶이랄지라도 이 땅의 삶은 끝이 있다는 것을 말해 주는 것입니다. 어쩌면 아브라함에게는 지나온 127세 아내의 삶이 지겹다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사실은 아마 순간적 지나갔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내의 죽음 앞에 아브라함이 눈물을 흘리며 울었을 것입니다. 어찌하든지 우리 인간은 이 땅에 한 번 태어나면 한 번 죽습니다. 물론 영적으로 말하면 우리가 영적으로 한 번 죽어서 보은 어긴 하지만 우리가 그냥 생리적인, 그 생물학적인 말하면 인간은 한 번 태어나면 반드시 한 번은 죽습니다. 이 땅에 한 번 살면 언젠가는 이 땅을 떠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한 번 사는 삶을 그저 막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두 번 살 수 있다면 한 번 연습 삼아 살고 그다음 그걸 경험 삼아 두 번 살면 더 잘 살 수 있을 텐데 이 땅의 삶은 한 번밖에 없기 때문에 50도 한 번이요, 60도 한 번이요, 70도 한 번이기 때문에 한 번 삶은 삶을 그냥 막 살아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경 본문이 주는 메시지 뭐냐면, 물론 아내이기 때문에 그랬겠지만 아브라함이 슬피 울었다 그러는데 우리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시면 어떨까요? 내가 세상을 떠날 때 사람들이 나의 죽음 앞에 슬피 울어줄 것인가? 좀 더 오래 살았으면 좋았을 텐데, 더 살아야 내 삶에 큰 도움이 될 텐데, 그렇게 인정받는 죽음일까? 아니면 벌써 가지 이제 가나? 그렇게 속으로 쑥덕거리는 삶인지 한번 우리 스스로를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사라의 죽음 앞에 눈물 흘리며 울었다 그랬습니다. 아마 아내에 대한 사랑, 그 아내의 고마운 마음들이 있어서 그랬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언젠간 세상을 떠날 텐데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삶을 어떻게 얘기할 것인지, 우리가 이웃 사람과의 관계성 속에서 어떻게 살아왔는지, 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이웃 사람 우리를 어떻게 보는 것인지, 물론 어떻게 생각하면 이웃이 어떻게 보든 말든 관계없다고 말할 수 있지만 사실 깊이 생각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영향력을 끼쳐야 되는 선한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 앞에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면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 가정 안에서 또는 교회 안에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뭔가 다르다는 삶의 모습을 보여주어서 서로 기쁨과 감격의 만남이 지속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심히 울은 걸 보면 아내를 먼저 떠나보내고 그 아내에 대한 그리움, 아내에 대한 사랑, 아내에 대한 고마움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 한 번쯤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 두 번째는 아브라함이 아내가 죽자 그 아내를 묻을 땅을 자기가 살아온 이웃에게 땅을 자기가 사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한번 성경을 잘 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4절을 보면 나는 당신 중에 나그네여 거류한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소서. 우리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는 걸 슬쩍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나간 곳이지만 우리가 죽으면 우리 육신은 이 땅에 묻어야 될 것입니다. 그 땅을 얻고자 지금 아브라함이 자기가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놀라운 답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잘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놀라운 답을 얻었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참 감동이 되고 도전이 됩니다. 땅을 얻고자 합니다. 땅을 돈 주고 사겠다 그러니 땅 주인들이 말하기를 그럴 필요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여기에 보면 하나님의 세우신 지도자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말하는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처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아브라함이 그냥 인간으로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자기들의 생각 어떤 신적인 존재의 도움을 받고 있을 만큼 그가 멋지고 성숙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냈다는 것을 이방 사람들이 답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생각해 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조그마한 공간 속에서 내가 교회의 성도로서 그리고 세상 속에서는 한 교회를 다니는 어떤 성도의 삶을 살아내는 대표적인 존재로 또는 집사로, 권사로, 장로로, 목사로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지며 살아가고 있는데 내 삶을 돌이켜 볼 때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자로 당신 참 멋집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삶을 살아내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아브라함은 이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를 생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방인들이 아브라함을 향해서 그가 멋진 삶을 살아냈고 너무 자랑스러운 삶을 살아냈기 때문에 땅을 팔지 않고 그냥 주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땅은 그때나 지금이나 경제적인 돈의 힘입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의 힘입니다. 물질의 부를 나타내는 것이 땅입니다. 근데 그걸 그저 주겠다는 건 물론 조그마한 묘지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땅은 아닙니다만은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그냥 주고 싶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번쯤 사라의 모습을 통해서도 그러지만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서도 우리는 마음속에 새겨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웃들이 나를 볼 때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를 보고 있는지. 아, 집사님이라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지금 권사님 정말 자랑스러운 삶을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아름다운 삶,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삶을 살아내고 있는지 스스로 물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말을 가끔 하면 좀 비판적인 사람, 아, 목사님 우리가 뭐 우리 이름을 내려고 삽니까? 그렇게 묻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으면 우리는 우리 이름을 내려고 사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소문나 있고 어느 교회를 다니는 누구누구라고 세상이 알고 있는 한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내야 되고 세상 사람들에게 칭찬과 존경받는 삶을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곧 하나님의 영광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들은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사람도 사람이 당연히 탁월한 리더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말합니다. 빛과 소금이 되어라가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그 순간에 우리는 세상을 이끌어갈, 세상을 리더할 세상의 지도자인 빛과 소금의 존재로 새롭게 변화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세상 사람들 우리 어떻게 보는지를 심각하게 생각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어느 날 한 분이 미국의 조그만 마을을 여행하게 되었습니다. 그 마을의 입구에 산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말을 걸었습니다. 제가 여행 중에 있는데 당신 저를 좀 소개시킬 수 있냐고, 이 마을을 하겠다고. 그리고 답을 하니까 여행객이 이렇게 물었답니다. 내가 당신을 믿고 당신의 손에 의해서 이 지역을 여행해도 되겠냐고. 당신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이냐고 이렇게 묻자 그 동네에 살았던 사람이 이렇게 답을 했답니다. 저에게 묻지 마시고 동네에 들어가 저에 대해서 물으십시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우리 이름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드러내고 성숙한 그리스도의 삶을 증명해야 될 거룩한 사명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가장 많이 마음이 아팠던 것은 많은 성도님들이 왜 내겐 기도 응답이 안 될까? 또 내 기도 응답이 되었다. 왜 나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가? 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어려움이 벗어났다. 그런 데에서 집중적으로 많이 기도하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게 잘못됐다고 저는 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 단계 더 넘어서 세상 사람들이 나를 그리스도인으로 볼 수 있는가? 나를 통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있는가? 그런 질문을 잘 하지 않습니다. 저에게 와서 목사님, 요즘 왜 저에게 기도응답이 잘 안 되죠? 그렇게 묻는 분은 많이 있었습니다. 저에게 와서 목사님, 왜 우리 집에 이렇게 어려움이 계속되죠? 그렇게 묻는 분은 많이 계셨지만, 목사님, 제 삶을 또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까요? 목사님 보시기에는 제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삶을 드러내는 증인처럼 보이십니까? 세상에 저를 볼 때, 아, 하나님 참 멋지다 이렇게 볼까요? 그렇게 묻는 성도들은 100에 하나일까요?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름다운 아브라함의 모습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나타나 있지 않지만 성경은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만한 아름다운 삶을 살아내는 존재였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 시작한 한 해를 한번 잘 살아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건강하고 얼마나 평안하고 얼마나 부유한 삶을 살아내는가 중요할 것입니다. 우리의 소원이고 제 소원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먼저인 것은 내 삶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제가 적어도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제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제가 집사의 권사의 장로의 목사입니다. 제가 어느 교회를 섬기는 그 교회의 리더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삶을 살아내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 지위를 얘기하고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쌓아놓은 물질의 양을 얘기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성숙한 삶이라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기 원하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다운, 하나님의 일꾼다운, 하나님의 세우신 종다운 삶을 살아내고 있느냐가 우리가 스스로 물어야 될, 또는 이웃에게 물어보아야 될 가장 중요한 질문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 차를 바꾸면, 아, 저 사람 장사가 잘 되는 것 같구나. 참 좋겠다. 어려운 시대에 장사가 잘 되지? 그걸 묻습니다. 그렇게 묻는 게 잘못됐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좋은 차를 사는 은혜를 받았다면 그 좋은 차보다 더 탁월한 좋은 믿음으로, 이웃을 세우는 믿음으로, 이웃을 섬기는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삶을 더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너무 단순한 얘기 같지만 우리 인생의 삶에 깊이 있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 언젠가 죽을 것이다. 근데 죽음 다음에 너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너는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 매일매일 삶 속에 중요한 삶 가운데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람다운 삶을 살아가는 자로 인정받고 존경받고 있는지를 우리는 항상 물어야 될 것입니다. 그냥 유익이 아닙니다. 그냥 더 편하게 사는 게 아닙니다. 더 부유한 삶을 사는 게 우리 인생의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세우신 귀한 일꾼답게, 교회의 중책을 담당한 하나님의 직분자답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1월이 또 지나가려고 합니다. 새해 한 달이 지나가는데 나는 정말 한 달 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내 삶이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이었는지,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삶이었는지, 그리고 내가 이웃에게 본이 된 삶이었는지, 이웃에게 적어도 리스펙 받는 삶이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될 걸 믿습니다. 오늘 하루 잘 살아, 오늘 하루만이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사랑을 보여주는 복되고 거룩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마음을 주셔서 하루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이 진정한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렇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말할 수 있는 마음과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 우리를 볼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부하든 가난하든 병약하든 건강하든 관계없이 하나님이 기쁨이 되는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오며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